안녕하세요. 와, 10월 18일 지금 8시 10분이고요. 개강입니다. 아, 네, 드디어 개강을 하는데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현장 강의가 시작이 됩니다. 수업 규모가 큰 강의들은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는데 그렇지 않은 수업들은 이제 현장 강의로 진행이 된다고 해요. 사실 저는 학교를 다녀봤고 사실 한편으로는 가고 싶기도 했어요. 근데 막상 가라고 하니까 또 가기 싫은 게 사람 마음인 것 같네요. 어쨌든 그러면은 우선은 나갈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As the dawn is both day and night. Maybe I can make you mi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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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ke you mine. I know that I have grown jaded, and we could lament over losing the days of our youth. Memories faded, the years we look forward to might be over soon. I feel the divide between you and I, like the distance between the dark and light.
준비를 다 마쳤습니다. 괜히 떨리네요. <laughs> 오늘 있을 수업은 Supply Chain Management und Digitalisierung 이라고 하는 수업이고요. 그리고 한 타임, 공강이 하나 있고, 그리고 또 이어서 한 두 개 정도 이제 하는데, 하나는 오프라인이고 하나는 온라인, 이렇게 알고 있어요. 수업을 이제 갈 텐데 괜시리 떨리고 좀 그러네요. 그냥 요런 브이로그는 좀 오랜만이죠. 맨날 여행 영상만, 재미없는 여행 영상만 찍다가 이렇게 브이로그로 인사를 드리게 됐네요. 근데 또 <laughs> 개강이라서 약간 의지가 철철 넘쳐가지고 그래서 찍는 거일 거예요 아마. 조만간 또 해이해져가지고 <laughs> 또 하지 않을까, 그만두지 않을까 싶어요. 오늘 하루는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. 일단 수업을 먼저 들어보고, 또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학교까지 가서 수업을 들으면 또 적응이 안 될 것 같기도 해요.
체력적으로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요번 주는 수업도 수업이 있는데 단기 과외를 또 받은 게 있어가지고 맡은 게 있어서 그것도 준비하고 다음 달부터 다시 시작할 또 과외가 하나 또 있는데 그것도 준비를 좀 해야 되겠어요. 사실 개강을 했다고 하지만 이게 독일 학교와 한국 학교가 조금 다른 게 독일의 경우 개강을 한다고 해서 수업이 다 바로 시작을 하는 게 아니에요. 물론 코로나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다음 주부터 시작을 하는 수업들도 있어요. 그다음에 제가 예전 영상에서 언급을 드렸을지 모르겠는데 이제 Vorlesung, Übung, Tutorium 이렇게 이제 세 가지 형태의 수업이 있는데 교수님이 이론을 수업을 하시는 Vorlesung 같은 경우는 이제 이번 주부터 시작을 하고요, 대부분. 그리고 이제 그 배운 이론을 바탕으로 문제를 해결을 하는 시간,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질의응답을 하는 시간 같은 경우를 이제 Übung, Tutorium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, 그러한 수업들의 경우는 다음 주 내지는 다다음 주부터 시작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개강을 한다 해도 첫 주는 그래도 좀 널널한 편입니다. 이번 주랑 다음 주는 아마 이제 오리엔테이션 요런 느낌으로 수업이 다 진행이 될 것 같고 11월부터 바빠지지 않을까 싶네요. 저는 다음에 만나요. 바이바이. 저 버스가 저기 뭐지? 학교 캠퍼스랑 캠퍼스 사이를 이어주는 약간 셔틀버스 같은 느낌이거든요. 한 지금 이제 거의 약 2년간 운행을 안 하다가 드디어 하네요.
Vergessen Sie bitte nicht, wenn Sie nachher rausgehen, sich wieder zu entregistrieren. Ansonsten habe ich schon
It's both day and night. Maybe I can make you mine.
응.
딱 짠!
짠! 음! 음.
아, 여기가 아니지? 뭐지?
시상해, 시상.
짜짜짠! Guten Appetit.
Bon appétit.
잘 먹겠습니다.
또 하루가 갔다. 또 하루가 갔어.
오늘 하루 무사히 잘 넘긴 기념으로다가 시원하게 소맥 한 잔.
I tried to write you a song that no one's ever heard before.
진짜, 아.
Wrote lines and words of our love, but somehow it needed more. Oh, maybe.